우리 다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 이 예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한, 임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따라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믿음의 세계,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보이는 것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로 말미암아 창조되고 눈에 보이게 됨을 우리가 믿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서 통독과 성서를 읽을 때마다 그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출애굽기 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살아있는 믿음이 중요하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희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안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모세의 부르심이 있고 또 아론의, 아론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모세의 부르심만 위대한 것이 아니라 아론의 부르심도 위대합니다. 그러하기에 아론이 모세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각각 부르심대로 충성하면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누가 능력 있는 사람입니까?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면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내가 내가 되면 나의 나 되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에 그 누구도 똑같이 만든 사람이 없잖아요. 뭐 쌍둥이조차도 완전 백 퍼센트 똑같지 않고 다름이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우리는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품인데 누가 누구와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누가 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의 부르심을 생각하며 그 부르심에 충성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팔 절과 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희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이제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할 일을 가르쳐 주죠. 하나님이 모세와 먼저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모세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론에게 전달합니다. 아론은 그 말씀대로 너희 지팡이, 우리는 모세의 지팡이라고 생각했는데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라 아론의 지팡이를 던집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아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였고, 아론도 모세를 통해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론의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되게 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우열이나 서열이 없잖아요. 모세가 더 높고 아론이 더 낮고 그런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르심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일하십니까? 결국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뱀이 되게 하잖아요. 모세가 영광 받는 것도 아니고 아론이 영광 받는 것도 아니고 그 말씀대로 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잘해서 결국 나를 드러내고 내가 영광 받는 자리에 앉으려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 하나님이 찬송이 되는 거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에서 그 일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혹시 교회에서나 혹시 나도 모르게 내가 드러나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찬송, 하나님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시대의 그림을 보면 설교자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설교자의 손이 가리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성도들은, 청중들은 루터를 보는 것이 아니라 설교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손이 가리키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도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되죠. 우리 교회가 모두 예수님을 가리키는, 하나님을 가리키는, 그래서 하나님이 찬송이 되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예촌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이 무, 무엇일까요? 여러분, 객관적인 진리와 주관적인 진리가 있어요. 객관적인 진리는 일 플러스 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너도 알 수 있고 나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주관적인 진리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로 먹고 살고 나와 함께 누리면서 살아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쩌면 증명이 불가능하죠. 그러나 내가 믿어지는 내가 예수님을 받아들여 그분과 함께 동행되어지는 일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모세가 그랬고, 오늘 본문에 아론이 그랬고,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일도 그렇고, 사도 바울이 독사에 물렸지만 죽지 않느니, 이것은 객관적인 진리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관적인 진리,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 모세 아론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만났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고, 그래서 살아있는 신앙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다시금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지 살아있는 신앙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아직도 연약하고 부족하고 믿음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어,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어두, 어려움을 만날 때는 나의 믿음이 작아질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이 부어주셔야지, 주님이 인도하셔야지 우리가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정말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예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